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재인의 딸 문다혜에 대한 수사가 진행되고 있는 가운데 문다혜가 지금 소유하고 있다고 하는 제주도 별장, 자, 이에 대해서 점차적으로 의혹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문다혜가 무슨 돈으로 이 별장을 샀을까? 자, 그리고 이 별장은 송기인 신부로부터 샀다고 했는데 별장의 원 소유주가 송기인 신부. 자, 송기인 신부는 민주화의 대부라고 하기도 하고, 자, 그리고 노무현의 문재인의 멘토라고 불리기도 하고, 자, 그래서 이 지금 삼십여 년 동안 별장을 소유하고 있다가 갑자기 문재인이 퇴임하고 난 뒤에 두 달 만에 문다혜로 소유권이 이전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 물어봤습니다. 지금 직접 시사저널에서 문다혜에게 집을 판 송기인 신부를 만나가지고 이 내용을 취재를 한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천이 년도에 공시지가로 팔았다. 삼억 팔천만 원에 내 은행 계좌로 돈이 서너 번 들어와 있다. 이렇게 송기인이 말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보면은 본인이 집을 직접 팔았다는 겁니다. 그런데 과거에는 이 건과 관련해서 본인이 나는 재산이 없다 이렇게 주장해 왔던 것이었습니다. 과거에 인터뷰하는 과정에서도 내가 갖고 있는 재산은 전부 다 교구 것이다. 나는 승용차 하나밖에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현금도 뭐 백오십만 원인가 있고, 그렇다면 이 부동산은 왜 빠져 있었고 이 부동산이 교구 것이 아니고 문다혜로 넘어왔을까? 일각에서는 그래서 이 부동산이 문재인의 차명 재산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공시지가 삼억 팔천만 원이니까 지금 시가로 십억 정도 된다고 알려지고 있습니다. 자, 이 송기인 신부도 여기에 내가 피정 삼아서 갖고 있는데 뭐 나는 은퇴를 했고, 자, 그래서 나는 더 이상 별장을 가질 이유도 없다. 자, 그래서 여기 문재인 가족들이 주로 많이 사용했고 좋아하니까, 자, 그래서 공시지가로 팔았고 이 판돈의 절반은 기부를 하고 나머지도 내가 쓰다가 나중에 죽고 나면 전부 다 거기 교구 쪽으로 가지 않겠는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문제는 지금 이 문다혜가 이 집을 샀을 때 그동안에는 부암동에 주택이 있었는데 그걸 팔고 이 집을 산 것으로 이렇게 알려졌습니다. 자, 그런데 부암동 집은 여전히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문다혜가 이 집을 산 돈 출처가 의심스러운 겁니다. 자, 그러니까 문다혜가 이 집을 산 돈의 출처도 그렇고 송기인 신부가 이 집을 갖고 있다가 이 문재인 딸에게 준 것도 이게 원래 소유주가 문재인이 아닐까 하는 의혹이 갈수록 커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숙박업소로 등록돼 있다고 하는데 제주도 업사무소에 확인해 봤더니 공유 숙박업소 등록이 안 돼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전부 다 세금을 줄이기 위한 꼼수가 아닐까, 이런 의혹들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제주도 한림읍 협재리에 있는 이 별장은 대지가 백십일 평이고 건물이 서른두 평입니다. 자, 그래서 이 땅의 소유자는 문재인의 딸 문다혜로 돼 있어서, 자, 그래서 직접 송기인 신부는 천구백구십삼 년도 이 제주도 땅을 사가지고 그래서 여기에 건물을 지었다. 자, 그래서 지금 천구백칠십일 년부터 오십삼 년 동안 사목을 해온 송기인 신부는 노무현, 노무현 문재인의 멘토로 불리면서 부산 민주화 운동계의 대부로 불려온 인물이기도 합니다. 자, 좌편향 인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송기인은 노무현 정부 시절인 이천오 년도 장관급으로 임기 이 년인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회의 위원장을 맡았습니다. 자, 그리고 재산을 그때 공개를 했습니다. 그 간보에 따르면은 송기인은 밀양과 양산에 전답을 갖고 있었고 제주도 협재리에 주택을 가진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 이 주택이 현재 문다혜 소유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이천구 년도 신동아 인터뷰에서 송 신부는 카톨릭 정관에 신부는 부동산을 못 가지게 돼 있다. 내 재산 중에 토지가 있다. 다 교구 것이다. 과거사 위원장 할 때 관계기관에서 세밀하게 조사를 했다. 자신이 소유한 것은 자동차가 유일하고 개인 통장 하나인데 예금은 백오십만 원쯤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러면 송기인 신부가 지금 거짓말 한 걸로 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게 제주도 집은 내 것이다. 이렇게 주장했으니까, 자, 그래서 지금 송 신부의 말에 따르면 제주 주택도 교구 것이어야 합니다. 자, 그런데 간보를 살펴보면 특이한 점이 발견이 됩니다. 밀양 땅은 순교자 관리 토지고 양산 땅은 부산교구 수련원 부지라고 신고를 했습니다. 반면에 제주 주택은 피정과 하계 수련원 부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신고 내용대로 밀양 땅은 순교자 김범우 성인의 묘역과 송신부의 사제관 등이 있습니다. 양산 땅도 부산교구 청소년 수련원 부지와 연관된 땅이라고 교구 측은 밝히고 있습니다. 반면에 제주주택은 신자들이 조용한 곳으로 물러나서 기도하는 행위인 피정이나 하계 수련원의 장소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양산 땅과 달리 교구의 관련성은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교구 재산국 관계자에게 이렇게 직접 물어본 겁니다. 자, 이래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송신부의 간보에 따르면 제주주택이 부산교구 것으로 유추되는데 어떻게 된 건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부산교구는 이렇게 말합니다. 부산교구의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교구에서 전혀 파악이 안 된다. 재단법인의 부산교구의 부동산은 전부 문체부에 등록되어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면 송신부 개인의 재산인가? 이렇게 물어보니까 교구 입장에서 그분은 은퇴했다. 원로 사목자의 개인 재산까지 교구가 알 수도 또는 관리할 수도 없다. 말할 수 있는 것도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미 은퇴했으니까 자, 그분에 대해서는 나는 잘 모르겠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은퇴하기 전에도 갖고 있었고 은퇴 후에는 문재인 딸에게 팔아버렸다. 자, 그게 문재인이 대통령 그만두고 딱 이 개월 만에, 그러니까 이 땅은 처음부터 문재인 땅이 아닐까 하는 의혹입니다. 자, 그래서 송신부가 별세하면 땅의 소유권이 어떻게 되나 이렇게 물으니까 교구 소유로 다 들어온다 이렇게 말합니다. 교구 소유로. 자, 제주주택을 피정과 수련의 용도로 신고했는데 우리 교구와는 전혀 상관없다. 우리 교구와는 전혀 상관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세하면은 교구로 다 들어오기 때문에 자, 송신부가 지금 팔십사 세라고 합니다. 자, 그러니까 송신부가 바로 지금 자기가 고령인데다가 문재인이 대통령직에서 물러나고 나니까 바로 두 달 만에 자, 문다혜 쪽으로 넘겨줘 버렸다. 자, 처음부터 이 집은, 이 재산은 송신부의 것이 아니라 문재인 것이 아닐까 하는 의혹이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송신부가 이천구 년도 인터뷰에서 가톨릭 정관상 신부는 가질 수 없다라고 되어 있는데 무슨 이유로 무슨 돈으로 매입해서 삼십 년 가까이 소유했는지 의문이 제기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신부가 이런 집을 살 만한 돈이 있을 수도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돈은 누군가가 준 돈이 아닐까, 바로 그가 문재인이 아닐까. 그래서 송신부는 피정과 수련의 용도로 쓰인다고 신고했지만 실제로 문재인 일가가 제주주택을 여러 차례 이용한 정황이 드러났습니다. 문재인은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육일부터 이십팔 일 부인 김정숙과 손자 등의 가족들과 이박 삼 일 동안에 이 주택에서 머물렀습니다. 대통령 재임 이전에도 종종 부인 김정숙과 제주도를 찾았는데 이때 숙식을 바로 여기에서 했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송기인 신부에게도 적어도 세 가지 질문이 생깁니다. 첫째는 자신의 부동산이 전부 교구 것이라고 말을 했지만 제주 주택은 본인 소유로 드러나 있기 때문에 이 제주 주택은 본인 소유로 드러난 것이기 때문에 거짓말을 했다. 둘째는 무슨 돈으로 제주에 주택을 마련했고 그건 삼십 년간 무슨 용도로 썼는지 이게 의문입니다. 셋째는 주택을 교구 대신에 문재인의 딸 문다혜에게 넘긴 이유가 주택을 판 돈 삼억 팔천만 원 이 용처가 어딘가. 자, 그래서 송기인에 직접 찾아가서 물었습니다. 기자가 송기인에게 이렇게 물었습니다. 간보에 따르면 밀양과 양산, 제주도에 부동산을 갖고 있는데 이렇게 물으니까 제주도 주택만 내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집은 문재인 가족이 원했다. 나는 쓸 만큼 썼기 때문에 팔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말이 되는 소리입니까? 자, 전부 다 자기 재산은 부산 교구 것이라고 했는데 제주만 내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렇게 물었습니다. 신부로서 제주도에 땅을 사서 주택을 세울 돈이 어디 있었나 이렇게 물으니까 그런 정도라면 돈을 마련할 수 있다. 자, 그 집을 마련할 때 개인적으로 후원한 사람이 있어서 마련했다. 후원한 사람이 있었다. 그 후원한 사람이 누굴까? 자, 후원이란 이름을 대고 문재인이가 이 집을 사주고 나중에 자신에게 자기에게 되돌려받는 이런 형식이 아니었을까? 이게 차명재산이 아닐까 하는 겁니다. 차명재산이 아닐까 하는 겁니다. 자, 다시 기자가 물었습니다. 교구는 신부의 개인 재산은 교구에 증여되는 게 바람직한데 의무나 강요 사항은 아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의무나 강요 사항은 아니라고 했다. 이렇게 말하니까. 자, 그러니까 교구가 나에게 증여하라, 강제할 권리가 없다. 내 마음대로 처분할 수 있다. 이렇게 송기인이 말했습니다. 자, 그래서 나 때문에 교구도 덕을 많이 봤다. 내가 갖고 있는 이 땅이 많이 올라갔고 교구를 줬기 때문에 문다혜가 제주 주택을 산 뒤에 용도를 놓고 별장인지 공유 숙박업소인지 논란이 분분하다. 자, 그러니까 자, 문다혜가 사는 건지 영업하는 건지 나는 모르겠다. 그 가족이 집을 그리 좋아했다. 그 가족이 그 집을 좋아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걸 보면 딱 의문이 정확하게 드러나는 것은 송기인 신부가 거짓말을 했던, 아니면 송기인이 지금 이 집을 문재인의 재산을 갖고 있다가 나중에 문재인에 되돌려주는, 그래서 문다혜에게 공시지가로 파는, 그것도 정말 희한한 일입니다. 공시지가로 이게 부산교구 땅이었다면 이거야말로 부산교구에게 손해를 입힌 배임 행위가 아닐까 이렇게 보입니다. 자, 의문은 또 있습니다. 문다혜가 자택을 팔아서 제주도 주택을 구입했다고 친문계가 그렇게 말했는데, 그런데 검찰의 압수수색에는 문다혜의 부암동 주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문다혜가 이 자택을 팔아가지고 제주 부동산을 샀다는데 자택이 또 있었다는 것 아닌가. 제주도와 부암동 집 둘 다 구입할 수 있을 정도의 돈이 어디서 나왔나 하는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도 별장이 아니라 공유 숙박업소다 이렇게 돼 있는데, 제주도 한림읍 사무소 관계자는 문다혜 주택이 공유 숙박업으로 등록돼 있지 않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개인주택에서 에어비앤비 같은 공유 숙박을 하려면 대개 농어촌 민박업으로 등록을 하는데, 등록할 경우에 주인이 해당 주택에 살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공유 숙박업소로 등록이 돼 있다는 친문계의 말과 백팔십 도 배치가 되는, 자, 그래서 이게 거짓말이 너무나 많은 의혹 투성이다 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이 집은 문다혜가 갖고 있는 가정도, 자, 그리고 송기인 신부가 소유하고 있었던 가정도, 자, 모두가 미스테리하다. 자, 그래서 이 수사를 철저히 해서 여기가 문재인의 차명 재산, 탈세 등등해서 여러 가지 부동산법 위반 등등해서 지금 나올 가능성이 매우 커 보입니다. 자, 이 송기인이 입을 열었지만 그러나 여전히 거짓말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